첫인상에서 대부분의 결정을 내린다. 남자는 대화로 호감을 쌓지만 여자는 느낌으로 마음을 정한다. 그 느낌은 대화 전에 이미 시작된다. 오늘은 여성이 빠르게 마음이 끌리는 남자의 첫인상 심리를 해석한다. 외모의 문제가 아니다. 감정의 설계에 가깝다. 그녀는 말보다 향기에 먼저 반응하고 눈빛보다 실루엣을 먼저 기억한다. 첫인상은 얼굴이 아니라 전체의 분위기다. 심리학자 제시카 트레시는 여성은 남성의 자세와 시선 각도에서 안정감을 느낀다고 말했다. 똑같은 말이라도 허리를 세우고 말하면 신뢰로, 고개를 숙이고 말하면 불안으로 받아들인다. 여성의 감정은 무의식적으로 이 사람과 있으면 안정적인가를 계산한다. 그 안정감은 몸의 각도에서 시작된다. 그래서 여자는 자신을 바라볼 때 눈을 마주치되 조금의 여유가 있는 남자에게 끌린다. 너무 정면에서 응시하면 압박으로 느끼고 시선이 살짝 삐껴가면 부드러움으로 해석한다. 그녀는 시선의 온도를 읽는 사람이다. 남자가 잘생겨 보이는 이유 중 절반은 조명보다 거리감의 조절에 있다. 그녀는 자신이 평가당한다고 느낄 때 긴장하고 관찰당하지 않는다고 느낄 때 마음을 연다. 남자의 첫인상은 시선의 무게로 결정된다. 그녀는 외모보다 정리된 사람을 좋아한다. 깨끗한 손톱, 간결한 스타일, 단정한 어깨선. 이 세 가지는 무의식적으로 신뢰로 연결된다. 정리된 남자는 감정도 안정적일 거라는 착각을 만든다. 그리고 그 착각이 바로 호감의 시작이다. 패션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어두운 색 옷을 입은 남성을 더 성숙하게 인식한다. 검은색은 자신감, 네이비는 안정감, 화이트는 거리감, 회색은 미묘한 매력. 그녀는 옷의 색보다 그 옷이 만들어내는 감정의 톤을 본다. 첫인상에서 중요한 건 멋이 아니라 톤의 일관성이다. 자신감 있는 사람은 화려한 패션보다 깔끔하게 정돈된 톤과 청결하게 균형 잡힌 몸의 자세가 먼저 눈에 띈다. 그녀는 당신의 옷보다 당신의 걸음 속 리듬을 기억한다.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은 걸음은 감정적으로 균형 잡힌 사람의 신호다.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함께 걸을 수 있는 속도를 본다. 말을 잘하는 남자보다 걸음이 부드러운 남자가 오래 남는다. 첫인상은 시각의 언어지만 감정은 리듬으로 번역된다.
그녀는 남자가 자신을 편하게 해주는 순간 가장 빠르게 감정이 움직인다. 말을 하지 않아도 자세, 향기, 목소리의 온도에서 이미 판단한다. 남자의 향기는 기억보다 오래 남는다. 실험에 따르면 여성의 뇌는 향기와 감정을 함께 기억한다. 좋은 향을 맡는 순간 그 향과 함께 있는 사람까지 더 매력적으로 느껴진다. 그래서 향은 얼굴보다 강한 인상이다. 진한 향보다 은은한 향, 과시보다 여백 있는 향이 감정의 공간을 만든다. 그녀는 향을 통해 당신의 거리감을 느낀다. 향이 강하면 자신감보다 불안함으로 해석되고 향이 잔잔하면 신뢰로 받아들인다. 그녀는 이런 사소한 디테일로 당신의 감정 리듬을 읽는다. 대화보다 먼저 도착하는 건 냄새고 먼저 떠나는 것도 냄새다. 그녀는 향으로 기억한다. 그리고 목소리로 다시 떠올린다. 여성의 귀는 감정에 민감하다. 저음의 남자는 의지감을, 밝은 톤의 남자는 에너지를 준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말의 속도다. 말이 빠르면 설득 같고 느리면 신뢰처럼 들린다. 그녀는 리듬을 듣는다. 내용이 아니라 감정의 박자를 기억한다. 말의 내용보다 호흡이 일정한 사람에게 안정감을 느낀다. 그래서 썸은 말보다 호흡의 싸움이다. 그녀는 당신의 감정을 귀로 느낀다. 불안한 남자는 문장을 길게 늘리고 자신감 있는 남자는 말을 짧게 끊는다. 짧은 말은 결단처럼 들리고 긴 말은 변명처럼 들린다. 그녀는 그 차이를 본능적으로 구분한다. 그녀가 감정적으로 끌리는 건 말이 아니라 확신 있는 멈춤이다. 여자는 확신 있는 남자에게 끌린다. 그건 돈이나 외모의 문제가 아니다. 자기 자신을 의심하지 않는 태도다. 그녀는 당신의 눈빛보다 당신의 멈춤에서 신뢰를 느낀다. 대화 중 불필요한 말을 멈추는 사람. 자신을 과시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 조용히 설득한다. 첫인상에서 가장 큰 매력은 자기 자신을 알고 있는 태도다. 자신이 편안한 사람은 상대도 편안하게 만든다. 그녀는 불완전한 남자보다 자기 자신을 아는 남자에게 끌린다. 완벽함보다 진정성이 더 오래 남는다.
그녀의 리듬을 읽어라. 여성의 마음은 논리가 아니라 감정이다. 그래서 썸은 계산이 아니라 분위기다. 좋아하는 여성을 빠르게 끌어당기고 싶다면 보여주려 하지 말고 느끼게 해야 한다. 그녀는 시선과 냄새와 호흡 속에서 당신의 진심을 감지한다. 썸의 시작은 대화가 아니라 첫인상이다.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당신의 분위기는 이미 대답하고 있다. 그녀는 당신이 보낸 시선의 길이를 기억하고 그 온도에서 감정의 리듬을 읽는다. 썸은 전략이 아니라 타이밍이다. 하지만 그 타이밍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온다. 그녀는 무심한 듯 세밀한 남자를 좋아한다. 의도 없이 다정하고 계산 없이 부드러운 사랑. 그런 사람에게 마음이 닿는다. 결국 여자는 나를 설득하려는 사람보다 나를 이해하려는 사람을 좋아한다. 당신이 진심으로 그녀를 이해하려는 순간 그녀의 방어는 무너진다. 썸은 노력으로 얻는 게 아니라 감정의 공명으로 만들어진다. 그녀의 눈빛이 머무는 순간 당신은 이미 그 리듬 안에 있다. 끌림은 타이밍이 아니다. 리듬의 결과다. 그녀의 리듬을 읽어라. 그게 썸의 시작이다. 참고로 매너는 기본이다.